한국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어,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한국 사람 특징? 어, 다 잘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잘 된다는 개념이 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야 된다는 생각을 하죠. 어, 잘 사는 사람들, 어, 뭐 특별히 뭐 좀 부자로 살거나 아니면 어떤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자녀들이 그런 위치를 놓치는 걸 싫어하지, 싫어하죠. 그래서 그 위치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 자녀들을 어, 뭐라 그래요? 좀 힘들어도 견뎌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그런 위치에 가지 못한 사람들은 부모가 그렇게 하지 못했으니까 너라도 잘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는 어느 정도 배워왔죠. 근데 그런 경쟁이 저희 어릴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그래도 그 경쟁 시작하는 시기가 좀 늦었거든요. 중학교 이후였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때 국민학교였었죠. 그때는 그냥 노는 것도 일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애들 놀이가 전통 놀이가 돼버렸어요. 애들이 뭐라고 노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 저희 어릴 때 하던 것을 전통 놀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늘 하던 건 전통 놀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놀이가 애들이 계속 해왔으면 전통 놀이가 아니겠죠. 근데 애들이 어느 순간부터 그런 놀이를 몰라요. 자치기, 뭐 깡통차기, 저희 어릴 때는 뭐 다방구라고도 했고요, 술래잡기, 뭐, 뭐 망까기 이런 놀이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 애들은요, 그것이 전통 놀이에요. 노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놀이를 할 때 어떤 특별한 어떤 캠프나 이런 데 가야만 놀 수 있거든요. 왜 그런 일이 생겼냐면, 우리 사람들은 저 기본적으로 어 뭔가 잘 되는 거를 좋아하고 그 잘 되는 것에 모든 사람이 집단적으로 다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회는요, 어, 잘 된 몇몇 사람 때문에 나머지 사람들이 행복한 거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어려서부터 노력하고 그렇게 잘 되려고 했지만 안 된, 안 되는 일들이 더 많은 거예요. 노력한 만큼 살 수 있다면요, 이 세상은 어쩌면 못 살 사람 없겠죠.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사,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만 잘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뭐 힘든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이, 이 인생이라는 게 그러지 않더라고요. 노력한 것보다 더 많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노력하지 않아도 좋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누려야 됨에도 그 누림을 우리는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죠. 은혜를 받은 만큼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를 더 크게 받기 원하고 더 많이 받기 원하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생각, 상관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얼마큼 되는지를 우린 전혀 생각하지 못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받은 것이 부러워서 그보다 더 많이 달라고만 우리는 기도를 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은혜의 절대 가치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상대 가치죠. 늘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해요. 근데 사도 바울이나 이 사도들은 그런 비교가 없었죠. 내가 받은 은혜만큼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만큼 나누는 거예요. 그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눔으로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나는 내가 받은 은혜만큼 나누는 거예요. 천국은요, 모두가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갈까요? 은혜 받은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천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했던 삼백만 명 가까이 되는 그 인원들 중에 전부 하나님 믿고 전부 다 가나안 들어간 건 아니었죠. 그 중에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들은 그 무리에 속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은혜를 받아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 때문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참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나중에 천국 가기 위해서 지금 힘든 걸 다 참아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엊그저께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가요? 그걸 보다가 참 재밌는 장면을 봤어요. 그래서 어린이 해방군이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어린이 해방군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이 외친 주문 세 가지가 있는데, 어린이는 지금 당장 놀아야 한다. 어린이는 지금 당장 즐거워해야 한다. 어린이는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없어요. 나중에 놀 시간이 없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봤어요. 그리스도인은 지금 당장 즐거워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한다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예수 믿는 목적이 무엇이죠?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지금 고생하는 거 참아야 되고? 여러분 그거 아닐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부모님들 그런 얘기를 해요. 애가, 애들 공부해야 나중에 지금 이렇게 지금 힘들지만 나중에 잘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나중에 가면 지금 것을 다시 돌이킬 수는 없어요. 신앙생활은 지금 여기서예요. 지금 여러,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님 만난 만큼이에요. 하나님 아는 만큼 여기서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천국 못 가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천국 가실 수 있다고 장담하십니까?
그거 주님께 맡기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셔야 한다니까요. 그러면 개 중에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저희 어릴 때 그렇게 다 놀아도요, 공부하는 애들은 합니다. 자기 할 일을 찾아서 해요. 저는 신, 신앙생활에 어떤 그 사도들의 갔던 길을 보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들에게 똑같은 길이 주어졌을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 길을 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만들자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행복해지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면 하나님 오늘 나를 택하신 이유는 뭘까요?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 전부 하나님을 믿게 만들기 원할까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행복해지기를 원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가지고 그냥 아무 누구나에게 가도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 이런 나라를 원했을까요? 물론 그런 나라가 되면 더 좋죠. 여러분, 그, 저 그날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예수 믿어도 좋, 좋습니다. 근데 그리 아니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행복해져야 합니다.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은 나 때문에. 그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아닐까요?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행복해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져야 여러분의 주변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도 여러분 때문에 행복해지지 못해요. 아우, 삶이 행복하지 않은데 어떡합니까? 그거를 행복한 환경으로 바꿔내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삶은 누구에게나 행복, 힘듭니다. 어느 한 사람 그냥 쉽게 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고, 그 길을 찾아서 그걸 통해서 내가 행복해지고 나의 행복을 통해서 내 주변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본이 뭐예요? 사랑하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사랑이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를 아, 때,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라는 말이요, 어, 뭐 완전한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나중에 그 예수께서 이루셨던 목적을 완전히 이룰 때까지라는 의미도 있대요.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언제까지? 예수님의 목적을 이루실 때까지. 예수님의 목적이 뭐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목적이 뭐였죠? 모든 사람이 행복한 거였잖아요. 내가 십자가를 지는 이유가 뭐라고 말해요? 내가 십자가를 져야 너희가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뭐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예로 보여준 게 뭐예요? 발 씻기심이에요. 발을 씻기는 거. 식사 전에 발 씻기는 거. 우리는 발, 그런, 그런 문화가 없죠. 그냥 우리는 신발을 신고 다니고 방에 들어갔던 당연히 신발을 벗고, 그죠? 들어가기 때문에 발이 얼마나 더러운지 생각 안 해요. 물론 조선시대를 이렇게 보면 양반들하고 이, 이 평민들하고의 삶이 달라요. 그죠? 그런데 양반들이 밥 먹으러 평민들 절대 못 들어갑니다. 왜 못 들어갈까요? 일단 지저분하거든요. 그리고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달라요. 유대인은 식사 시간을, 식사를 어떻게 한다 그래요? 왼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기댑니다. 근데 누워요. 발을, 그, 그러니까 내 발이 어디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머리 쪽에 가 있는 거예요. 비스듬히 누워서 오른손으로만 식사를 합니다. 왼손 쓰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 발이 누구한테 가 있어요? 상대방 머리나 아니 등 쪽에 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땅이 모래 땅이죠. 그러니까 늘 발에 뭐가 있어요? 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으러 들어가기 전에 먼저 뭐 하냐면 발을 씻어요. 밥 먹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밥 먹, 그거. 그래서 어, 손님이 오면 그 손님의 발을 씻어준 종이 있대요. 노예들이 있대요. 근데 노예들이 그 손님의 발을 씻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뭐 옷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 입고 있는 겉옷을 벗는데요. 지금이야 겉옷 속에 속옷도 입고 하지만 당시에는 속옷의 개념이 없습니다. 겉옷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겉옷을 벗으면 근데 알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알몸이 되는 이유가 내, 내가 무게를 가지고 없어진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겉옷을 벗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알몸이 상태로 가서 발 씻기는 거예요. 그래서 발 씻기는 종이 가장 천한 노예라고 합니다. 노예 중에서도 발 씻기는 노예가 가장 천한 노예래요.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마지막 식사하실 때 그 가장 천한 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구약 성경 선지서를 읽다 보면요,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기 전에 그들의 삶을 먼저 보여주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전쟁포로 끌려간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칼, 목에 칼을 두르고 거리를 돌아다녔대요. 노예로 잡혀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또 에스겔은 계약 파기됐을 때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면서 삼백구십 일 동안 침상 왼쪽으로만 잤어요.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오른쪽으로만 잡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세례요한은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 제사장이었지만 성전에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살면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말씀을 선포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먼저 하실 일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뭘 보여주신 거예요? 발을 씻어주는 걸 보여주셨다는 거죠. 종의 모습으로. 예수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면 내, 나는 하나님 보내신 자다. 난 하나님의 어, 그 아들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적을 보여줄 때마다 그 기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그 신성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그걸 누가 해야 된다? 너희가 해야 한다는 걸 얘기했어요. 그 기적들. 그러면 오늘 지금 뭐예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이런 거라는 거죠. 어, 좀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이유는 흐르고 있죠. 또 우리가 힘을 쓸 때 정말 힘을 쓰기 위해서 먼저 힘을 빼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기 위해서는 뭐예요? 먼저 낮은 곳에 계세요. 뭐 우리가 어려서 배운 먹이사슬이라는 게 있어요. 세, 세계의 먹이사슬이라는 게 있는데 밑에는 플랑크톤이라는 아주 어떻게 보면 하찮은 생물이죠. 누구에게나 먹이가 되는. 그 위에 식물이 있고 그 위에 동물이 있고 그 위에 뭐 조류가 있고 뭐가 있고 해서 제일 꼭대기에 누가 있어요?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포식자들이라고 해서 사자나 호랑이들. 근데 놀라운 건요, 그 사자나 호랑이들이 죽어서 다시 누구한테 먹혀요? 가장 낮은 플랑크톤에 먹혀야 돼요. 민들레, 들에 핀 민들레 여러분 아시죠? 근데 여러분 들에 핀 민들레가 병이 있을까요? 근데 그 민들레를 재배를 하면 병이 생겨서 약을 줘야 돼요. 왜 그럴까요? 식물들도요, 알게 모르게 분비물이 있답니다. 식물들이 땅에 영양분만 먹는 게 아니라 영양분을 먹고 분비하는 분비물들도 있대요. 때로는 그것이 열매일 수도 있고 나뭇잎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것이 떨어져서 땅에 들어가 다시 영양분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풀들이 서로 영양분을 뭐, 뭐 하는 거예요? 필요한 영양분들을 나눠 먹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재배를 하게 되면 필요한 영양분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드는 거예요. 한 가지로만 흐르면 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뭐예요? 환원이 되는 거죠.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가장 낮은 곳에서 먼저 준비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얘기하시는 거죠. 오늘 뭘 말씀도 그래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만큼 다가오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왜 발을 씻기는 모습을 보였느냐라는 답이 이미 말씀 안에 있음에도 우리는 그 말씀을 애써 뭐하고 있어요? 외면하고 있고, 우리 그건 주님께서 하셨으니까 우리는 그건 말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복을 주세요 라고만 해요. 근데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대요. 그러면 우리가 섬겨서 섬기면 어떤 복이 있을까요? 여러분, 그 섬김 자체가 이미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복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그것을 알고 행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복이 있는 거죠. 예수께서 발을 씻기 시작하자 제자들이 어때, 어땠을까요? 그냥 당당하게 발 딱 내밀고 있었을까요? 발 씻어라? 아니죠. 막 서로 말 못하는 거, 안절부절 하는 거예요. 안절부절 못하고 있죠. 근데 역시 베드로가 용기가 있어요. 베드로가 주님 그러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칠 절 보세요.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부모들이 철없이 행동하는 자녀들을 볼 때, 아, 저는 철없는 날 필요 없어 하지 않죠. 뭐라고 얘기해요? 철나면 할 거야 라고 기다려요. 철나면 하게 되겠지. 아직 철이 없어서 그래. 부모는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나서서 말 못하게 하니까 네가 지금 몰라서 그래. 근데 나중에는 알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부모의 마음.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제자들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예루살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예수께서 이제 왕이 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싸우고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은 계속해서 뭐하라고 해요? 책망하지 않으시죠? 왜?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내가 가는 길을 알면 너희가 이러지 않았을 것이다. 근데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런다 라고 얘기하시고 예루살렘 들어와서 또 오늘도 마찬가지죠. 베드로가 예수 하는 일을 말려요. 그러니까 예수 뭐라 말씀하세요? 네가 지금 몰라. 하지만 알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그 이 말씀이 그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설교를 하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애써 알고 싶지 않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낮아짐의 자리고 섬김의 자리라는 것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 애써 알고 싶어 하지 아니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는 뭐만 얘기해요? 하나님이 왜 위대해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높아져야 될 이유가 뭐죠? 그래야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낮은 분 곳에 계신다면, 아니 자기도 낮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돕냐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굳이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존귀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시고, 여러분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은 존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낮은 곳에 계셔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높은 곳에 계시고 하나님 전능하셔야 나를 도울 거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 높이기에는 급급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는 너무 부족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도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 입장에서도. 예수님이 왕이 돼야 돼. 그래야 나도 높아지거든요. 근데 예수님 이미 종의 모습으로 내 발을 씻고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 입장에서는 어쩌면 화가 난 건지도 몰라요. 이게 뭐냐고요. 왕이 되셔야 될 분이 겨우 발이나 씻어주시고, 근데 베드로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널 씻지 않으면 내가 너와 상관없다 그러니까 부랴부랴 뭐 하라는 거예요? 뭐 손도 씻어주고 머리도 씻어달래요. 이게 베드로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냥 아유 나쁜 놈 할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은 어떠냐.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기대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결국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라면 우리는 지금 어쩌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내 발을 씻어주신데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러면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너도 가서 이렇게 해. 그럼 가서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해요? 그건 예수께서 하실 일이고 나는 더 좋은 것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성만찬이거든요. <laughs> 우리가 그 아리스토텔레스인가 누가 그렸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성만찬 그림. 그거 잘못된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먹지 않아요. 누워서 먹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먹고 있는 것, 그 성만찬. 여러분, 성만찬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의도와 다르게 지금 가고 있진 않은지. 다른 복음서에 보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면요, 성만찬을 하실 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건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니 내 피니 너희가 이것을 먹음으로 나를 기념하라 말씀을 하세요. 근데 요한복음에 싹 빠졌어요. 싹 빠지고 성만찬 자리에서 제일 예수께서 뭘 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섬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도 서로 섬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만찬의 목적이 뭐예요? 그걸 기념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다른 거죠. 우리는 그걸 기념함으로 해서 하나님을 높여가지고 하나님께서 뭔가를 더 받기를 원하는 것이고, 요한복음에 있는 성만찬은 오히려 그 성만찬을 통해서 너희가 더 섬김의 자리로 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느 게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예수께서 굳이 그것을 기념하라고 하신 이유가 그 기념을 통해서 당신께서 높아져서 우리에게 복주기 위함이었을까요? 근데 요한복음에는요, 다른 복음서에 나와 있는 성만찬의 그 예식사, 너희가 서로 도우라는 말이 어디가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에 나와 있는 오병이어 기적 다음에 있어요. 왜 그럴까요? 성만찬의 의미가 그건 초대교회 때 사람들이 모이면 뭐 했어요? 모이면 말씀 나누고 떡을 뗐어요. 그 이유가 뭐죠? 당시 먹을 게 없는 시대예요. 굶는 사람이 허다한 시대예요. 그러면 그 먹을 누가 댔을까요? 예수를 믿는 부자들이 그 먹을 걸 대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걸 통해서 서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초대교회 때는 그런 행위를 계속하다가 나중에는 어디까지? 자기 재산을 내어놓는 자리까지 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교회 전통에 대해서 예배 후에 식사를 하는데, 우리나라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나라 들어와서도 예배 후에 식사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과 같이 먹기 위함이었어요. 지금 예배 후에 식사는 돈 없으면 못 먹을 수도 있어요. 큰 교회는 돈 내야 된대요. 물론 비싼 돈은 아니지만. 장사가 되고 말았죠. 물론 손해보는 장사긴 해요. 다시 얘기하면 뭐예요? 지금 성만찬의 의미가 변질되어 버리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구약 성경을 다시 보세요. 구약 성경의 목적이 뭔지. 가난한 자가 없게 하라였어요. 굶는 자가 없게 하라였어요. 특별히 누구 안에? 너희 형제 안에. 근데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 형제를 생각해서 교회 안에 사람 막 내는 것에 대해서 아깝지 않은데, 정말 내 주변에 내 형제가 굶고 내 형제가 어려운 것에 대해서는 돌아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죠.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목적이 뭐예요? 혹시 천국 가기 위해서입니까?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 부르신 거 아닐지도 몰라요. 하나님 아브라함 부르셨을 때, 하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왜 부르셨죠? 그들의 천국을 주기 위함이 아니었죠. 그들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이 쓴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지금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이 뭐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신 자로서 천국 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라면 여러분 지금 하나님 여러분 안에 안 계신 건지도 몰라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안에 계신 이유는 뭐겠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함 아닐까요? 제가 여러분과 늘 나누면서 하나님처럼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자주 하는 이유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요, 바로 그런 모습을 너희가 서로 하라는 거예요. 서로 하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아담이 선악과의 범죄를 저지른 이후에 인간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어요? 먹는 문제였어요. 지금도 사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버는 이유가 뭐죠? 지금 세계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아세요? 먹을 것 때문이에요. 없는 사람 더 많이 먹고 싶어서, 있는 사람 더 좋은 걸 먹고 싶어서. 여러분, 사실 우리가 먹고 사는 거 빼고 나면 남는 게 얼마나 있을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그 먹고 사는 문제를 서로 도와주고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를 통해서. 누구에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나 때문에 행복해지겠죠? 근데 그 중에는 그것을 자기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들인 거예요. 누구나 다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처럼 살아서 하나님 믿어지지도 않는데 막 힘들게 믿는 척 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믿어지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누구나 와서 기도하고 헌금하고 예배함으로써 복을 받고 더 잘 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살기 위해서 모인 곳이 교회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 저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을 아는 누군가 때문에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어요.
물론 예수께서 오셨을 때 영원한 구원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예수께서 하실 일이고요. 지금 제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행복하냐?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드립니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셔야 합니다. 그걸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고, 그걸 위해서 우리의 발을 씻기셨고, 그걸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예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